맞지? 그거야.
아니, 빨간불이 됐다.
안 떠?
여기요?
지거리나? 아씨, 지거린지 안 거린지 내가 들리지. 지거리나? 아씨, 지거린지 안 거린지 내가 들리지. 지거리나? 아씨, 지거린지 안 거린지 내가 들리지. 아, 이제 지가 안 거리네.
뭐야, 왜 이래?
아, 그 소리 꺼, 소리 꺼. 울린다, 계속.
아!
왜 내 다른 폰으로 하니까 지거리는 게. 아씨, 지금 괜찮아요? 아, 이 공폰 하나 가져오긴 했는데, 아, 이걸로 하면 안 되는데. 제 마이크 연결해 볼게요. 아예 지직거리나 좀 봐줘요. 지금 혹시 지직거리는지 봐줄래? 아, 내 폰이 문제인 것 같다.
괜찮죠?
내 폰이 문제인 것 같다. 이게 문제. 헐. 왜 그러지? 휴대폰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네, 좀 준비할 때 동안 이거 청소하는 거죠.
아이씨.
잠시만. <laughs> 청소하는 거. 내 준비할 때 동안 청소하는 거죠. 모르겠어요. 휴대폰, 내 거 본 휴대폰으로 했는데 지직거려가지고. 내 폰 치우면 안 돼? 지금 테더링 해놔가지고.
그러면 여기 놔둬도 돼요?
어, 그래 놔둬도 돼.
누가 여기 신발 신고 들어왔어? 나네.
소랭아, 신났어.
내 장갑이랑 거의 놔뒀대.
장갑이랑 거기 노란색 가방이요.
장갑이랑 아까 태백이 목줄. 태백이 목주고.
노란색 가방에. 야, 네가 더럽히지.
아니 오늘 진짜 망했음. 이걸로 촬영하고 다 해야 되는데 휴대폰 빵 가진 것 같아.
내 거 빌려줄게.
됐어.
동영상 같은 거 내 걸로 찍으면 안 돼요?
아, 동영 찍을 땐 괜찮은데 방송하면서 같이 촬영도 같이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돼. 내 폰 어디 놨대?
줄까?
그러면 일어난 김에 저 뚱뚱한 저 길다란 장판 좀 주면 안 돼요?
뭐?
길다란 거. 안에가 장판이거든요?
이거?
안에. 어?
얼었잖아.
어?
얼어서 그래, 얼어서.
이거 어떡해?
펴놓으면은 괜찮아져.
천을 찾아야 돼. No, no. 아, 다 닦았는데 또 신발 신고 들어.
아, 이건 지금 잘 닦고 왔다. 어? 잠깐만요.
천이 어디 있을까? 만두넷. 산솔, 산솔, 산솔. 이름.
안 돼.
아, 이거 되는 거 맞나?
좀 기다려봐야지.
와, 여기 슬리퍼를 갖다 놔야겠다. 발 너무 싫어.
아유, 거기 나야, 나. 일어나. 아빠가.
신발 신고 들어가요?
여기는 괜찮아. 요 안쪽에 있어. 장갑, 아, 손 시렵지.
아, 네.
이거
아, 감사합니다.
천천히. 야, 여기 가자. 우리 패밀리 애들 난리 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주라고 하셨는데 여기다.
고양이 거예요?
네.
고양이 긴통 여기 있다. 더럽네. 긴통. 혹시 누구 주실 거예요? 다 줄 거예요?
저기 두 동 갖다 주고 지금 이거 하나.
네, 그냥 주시면 돼요. 영양제 탈 거였는데 그냥 줄래.
어. 손 시렵겠다.
저 노란 가방에 보면 숟가락도 있네.
오늘 여기 항상 간다고.
아, 요 안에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요 안에 있어요. 전기가.
여기 빼가지고
전기. 아까 들어왔는데 애들 너무
추워갖고. 잘 피똥 싸는데?
누구야? 아니.
아니, 그냥 장염인 것 같아요.
아, 그건 아닌 거죠, 그 바닥에.
장난이요? 네, 장난이요.
시잘로.
이거 어디?
아, 그거.
여기
네, 턱시도 앞에 놔둬주세요. 턱시도.
혹시
왜 고무장갑 본 사람?
아, 이거 저
태백이 목줄 채우고 가야 되겠다.
태연 씨 죄송한데 저기 고무장갑 좀.
어디?
왜 하나밖에 없어?
새거 하나 가져올까요?
아니요?
아, 있어, 있어, 있어. 이 근처에 있던데. 너 어디다 갖다 버렸는데?
아, 발실 없어. 아.
누가 이상한 소리 내노? 누가 거품 무는 소리 내노?
어, 이건 다 보니.
자, 저거 좀 더 챙겨서 올게요. <laughs> 잠깐, 아까 다 썼더라고. 오늘 망했어. 난리 났네. 이거 방송부터 이거 계속 지직거려가지고. 이거 방송부터 이거 계속 지직거려. 하루님도 오셨고, 캣집사까지 오셨네. 많이 오셨네. 태배의 목줄. 태배! 일로 와봐. 와, 이거 바람 불어가지고 휘청휘청거린다.
삼둥이님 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춥네. 오늘 차가 얼었어요. 차가 얼 정도로 추워. 새벽. 애들 너무 신났어. 새벽 일로와. 말을 안 듣냐 너는. 원래는 밖에 산책시키려고 줄 다 가지고 왔는데. 새벽이 신났어. 야, 니 뭐 건강원이가 뭐 즙을 짜네, 즙을 짜. 어? 뭐 건강원이야? 야, 방광에 오줌 하나도 없겠다. 애가 물진 않는데 사람 이러지? 수신이 엄청 안 좋네.
지금 이거 제 원폰이 안 돼가지고 지금 공폰으로 핫스팟 켜놓은 거라 가지고 엄청 끊기네. 그냥 산책보다 이렇게 풀어놓는 게 낫지 뭐. 아이고, 가기 전에 이거 채워놓을게요. 아, 지금 왜 카냐면은 이게 원래 제 원폰인데 왜 지직거리는지 모르겠네. 오늘 그 방송을 갔다 한 얼마 못 할 것 같아요. 왜 지직거리는지 찾아봐야 되겠다. 오늘 제가 태백이 쪽만 찍고 방송은 마무리할게요. 그냥 수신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계속 지직거려가지고 딴 걸 못하겠어. 오늘 하고 작업하고 있는 거 쑥 한번 보여드리고 종료해야 되겠다. 지금 태백이는 이렇게 있고, 지금 그러면은 전기장판 여기 깔고 또 딴 데 어디 깔 거야?
여기랑 그다음에 방마다 싱글 두 개.
방마다.
아, 근데 너무 무거워.
오늘 휴대폰이 지금 이상한 것 같아. 오늘 수신이 엄청 안 좋고 원폰으로 하니까 지직거려가지고 왜 지직거리냐. 오늘 전기장판 가져와가지고
와, 상판이 많이 흘렸는데요?
어?
봤어요?
어, 근데 엉덩이에 묻어 있는 건 없는데.
엉덩이 아까 묻어 있었고 지가 닦았어. 근데 또 이렇게 묻어있네. 그리고 아, 애들 가을이도 이상해. 가을이도 이가 좀 안 좋은가 봐요.
가만히 있네.
어, 저기 태백이 풀어놔. 잠깐만.
아,
아니면 저 안쪽에 놔둬도 돼요. 검정색 철장 안에.
아니, 여기 놨어요.
아니, 검정색 철장 안에.
안 먹어도 되잖아.
왜?
나 몰라. 뭐 와가지고 일단 맞는 거 아니고
<laughs> 누구 목소리였어, 아까? 아, 예쁘게 안 되네.